네, 이월 십육일 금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아멘. 예, 예수님 이제 대제사장들의 무리에 의해서 잡혀, 잡히시고 재판받는 그런 과정입니다. 예수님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어, 갑니다. 그래서 이, 이 재판 자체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재판이기 때문에 에, 아, 상당히 이제 불순한 그런 재판이죠. 의도적이고요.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칠 증거를 찾았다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증거라 그래야 될까요? 뭐 이렇게 뭐 죄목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이런저런 증거를 대는데 이 증거들이 서로 일치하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이들은 거짓 증언을 하기도 했지만 그것도 일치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이런저런 죄목을 맞춰보는데도 그게 잘 안 맞더라는 거죠. 그러니 대제사장이 예수님에게 직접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질문은 아, 어떻게 보면 안 하는 게 더 나았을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질문하냐면 내가 찬송을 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물론 여기서 찬송을 받을 이는 하나님이죠. 음, 하나님이란 이름을 부르기가 좀 어, 그러니까 찬송받으실 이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냐라는 거죠. 핵심이죠. 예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내가 그니라 라고 확답해 주십니다. 사실 예수님은 어, 이 여러 예수님을 치는 증거들에 대해서 또 거짓 증거들에 대해서 한마디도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침묵하셨습니다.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어, 이 질문, 내가 찬송을 받을 이 아들 그리스도냐라는 이 질문에는 정확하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그다. 내가 그니라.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자의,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예. 그리스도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권능자의 우편, 하나님 우편에 앉으실 것과 또 하늘 구름을 타고 오실 것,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대제사장들과 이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죠. 그래서 예수님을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합니다. 예, 신성을 모독했다. 자칭 하나님의 아들이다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사실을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 대제사장들은 이 질문을 안 하는 게 나았을지도 모릅니다. 이 질문을 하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을 이라는 것을 모르고 죽였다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무나도 정확하게 물었고 예수님 너무나도 정확하게 대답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아, 그리스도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죠. 예수님 믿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영접하고 또 그 아들에게 순종하는 자는 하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의 말씀을 따라 실천하시고 말씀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감사합니다.